우와. 어? 오늘 개조개 캐러 왔는데 이것만 잡아가는겨? 여기까지 왔어? 정말? 아, 우와. 우와. 또 왔어. 하나. 또 있네. 있었네. 해가 뜨기 시작하네. 오늘은 또 낚시를 온 게 아니고 오늘 주 목적은 해루질. 물 빠지면은 섬에 들어갈 거야. 그저께 섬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힘들다고 못 들어가고, 어제는 바람 불어서 못 들어오고. 팔랑대는 게 쭈꾸미야.
어우, 쭈꾸미가.
쭈꾸미야. 팔랑대는 게.
에이,
<laughs> 쭈꾸미였대요.
에이, 또 쭈꾸미야.
<laughs> 아닌데요. 쭈꾸미도 아닌데요. <laughs> 미안해, 웃어서.
확실한 갑이야.
확실한 갑이야? 어, 봅시다. 예.
아이씨.
<laughs> 지금 이거만큼 했는데 여기 보니까 야, 이렇게 큰 게 있어. 응? 개조개 잡으러 온 건데. 아이고 세상에, 이거 뒤집었더니 우와 우와 우와. 얘네들 소굴이야. 그래서 잠깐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어? 오늘 개조개 캐러 왔는데 이것만 잡아가는겨? 또 하나 잡고.
우와, 와, 캤어. 있네. 있었네. 이렇게 또 있나? 하나만 하고. 저기 있다. 오, 다시 한번 분수쇼 해줄래? 일단은. 아, 누가 캤던 자리네. 여기 한번 있다. 여기가 맞는 것 같아. 없어. 이렇게 하나 잡고. 응? 아닌데? 아, 있을 거야, 분명히. 그리고 아이, 바꿔졌어? 정말? 아, 우와, 우와, 이거 갔어. 하나, 또 있네. 우와, 야, 세상에. 이거 봐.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저도 셋이나 잡았네.
어?
세 잡이 잡았어?
내가 더 잡았네?
그러게. 여기 와서 잡았어?
어.
연장에서.
연장 탓이야? 여기 또 있다. 아우, 더워.
옆에서 복수하는데 나 지금 이걸 캐고 가야 돼. 아싸, 안 힘들어. 또 있네? 어? 아니, 하나만.
이거 그렇게 많았는데.
어? 구멍이 안 보이네? 물 쏜 데는 잊어버렸어. 이거 봐. 너는. 야. <laughs>
어우, 그건 큰 놈이다.
어디로? 어?
여기. 여기 있다, 야, 나와 있다, 야.
앞에 가리. 앞에 가리지 마. 앞에 가리지. 어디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거든요?
나와서 혓바닥 나왔었는데.
바닥에.
거기 있다. 혓바닥 나와 있더라고.
나와라, 나와라. 열려라, 참깨. 아니겠지.
한국은 여기 없지 않네.
오늘은 그래도 사람들 구정 때보다는 많이 없네.
오늘 평일이잖아.
그래서 그런가 봐. 그래도 뭐 알이 엄청 씨알이 굵고. 얘는 아니지. 얘 너는 구멍이 너무 작아.
황소 눈가를 찾아라. 이쪽에 쌌는데. 포기하지 마.
구멍도 있었는데. 해삼이야.
해삼 큰 거 있다. 해삼 있었나? 아니야, 있어. 있어. 그 주변에 넓게 파봐.
얘가.
아니야. <laughs> 아닙니다요. 그 박하지한테 물린다. 박하지 있다, 거기. 일단 파갖고 쉬어. 난 다른 걸 쳐다보고 있을 테니까. 어따, 해삼. 살찐 거 봐.
많이 잡았시오?
예? 몇 개 잡았어요, 몇 개. 어, 지금 들어오셨어요?
예.
여기 있잖아.
있어? 없어. 어디 봐. 오, 축하, 축하.
분명히 쏴.
그래. 아자, 아자. 다 비키시고, 비키시고, 너도 나오시고, 어디가 구멍이 있으시고. 요거니? 설마.
응? 이 조그만 거?
이건
아, 안녕하세요.
어이구,
많이 캐셨어? 아, 캤다.
어이구, 왕건이 잡으셨네.
아, 그렇지. 이 조그만 게 있을 리가 없지.
오늘 괜히 왔네, 괜히.
예?
오늘 괜히 나왔어요.
예.
땀값도 못했어.
어디?
사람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아이?
전에는 여기 가득 이걸로만 가득 채웠었거든요.
예. 예.
지금은 사람들이 너무 와가지고.
저거를 살조개를 많이 캐셨네?
예. 그게 더 맛은 있어요.
예, 살조개가 맛있어요. 맵쌀에 그냥.
예, 이거는 맛이 별로야. 근데 크니까 잡는 건데,
예. 아우, 개조개도 볶아 먹으면 맛있어요.
예, 질겨요. 엄청 질겨.
저희는 살짝 데쳐놨다가 야채랑 넣고 같이 볶아요.
오늘 낙지도 구경 하나 못했어.
이거 보세요. 이거 다
여기 와가지고 낙지 구경 못한 건 처음이야.
이거 다 제가 잡은 거예요.
많이, 많이 잡으셨구만. 아, 야, 요거 누구야? 얘는 누구야?
해삼.
오, 해삼 크네.
응.
색깔이.
낙지는 어쨌어?
많이 잡으셨네. 어?
낙지? 여기 속에 들어가 있어.
몇 마리나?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여기 있었다며.
낙지 보통 한 인건비도 안 나와, 인건비.
아이고, 어디 있는지 알아.
인건비도 안 나와? <laughs> 아, 인건비 생각하면은 사 먹는 게 낫지요.
네.
<laughs> Yes, sir.
하고 아예 힘이 너무 많이
이거 캐고 가려고 그랬더니 배 나가야 된다 해서 가야 되겠어.
보였는데 어디가?
아, 낙지 거기 있다.
아이고.
<laughs> 어머려놨어. 낙지 한 마리. 어우, 그것도 많이 캤네.
많이 잡았어.
이거 자기랑 거랑 합친 거야?
합쳤어. 어떻게 더 잡아야?
아, 예.
아니, 보통 그러면 선생님 아까 저쪽 뒤에 가니까.
지금 이제 개조개 다 잡고, 개조개, 어휴, 잡고서 다시 이제 이통 채워야지. 이통 채우러 다시 왔어. 갑오징어 많이 잡으실 거예요?
예, 한번 잡아봅시다.
<laughs> 자, 가비, 가비.
시간인가 보다.
자, 확실한 가비라니까 일단 카메라를 켜주겠어.
아이, 아닌데.
<laughs>
아, 올라오면서 이상했는데.
아하하하하.
<laughs> 아싸, 나도 왔다.
올라오면서
나는 확실한 갑이라고 얘기를 안 했습니다. 나는 쭈꾸미입니다. 어? 근데 갑인 것 같다? 올라오면서? 아, 쭈꾸미였군요. 쭈꾸미 선수 나왔습니다. 갑오징어, 아니 뭐지? 개조개 캐는 거보다 낚시하는 게 덜 힘들지?
그죠?
개조개 캐는 건 확실히 개 힘들어. <laughs> 또 왔어?
쭈꾸미인데, 아이씨. 땡기는 걸 보여.
<laughs> 좀 큰 거네.
아, 쭈꾸미, 이거 찔까봐 아깝네.
그래, 쭈꾸미 큰 거야. 왔다, 나도. 쭈꾸미야, 나는 확실하게. 나는 갑오징어라고 거짓말 안 쳐.
아무거나. 놀면 뭐하냐?
쭈꾸미야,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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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놀면 뭐하냐? 싫어다. 너는.
저 표정을 봐야 돼, 표정을.
헉합이야.
<laughs>
예이씨. 어우, 크기는 하네. 어우,
그래, 큰 문어 같은 쭈꾸미였어. 우와, 으아싸! 우와, 세상에.
제일 크다.
우와, 오늘 또 한 건 했어. 야, 이 비늘 이쁜 거 봐. 아싸.
내가 잡을 건지 건드려.
<laughs>
힘든데. 어딘지.
아싸.
어우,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조개 잡고, 갑오징어 잡고, 아주 땡 잡네, 땡.
그러게. 개조개도 많이 잡고.
나는 콩알 많은 걸 주고.
<laughs> 배 아파?
야, 근데, 그게 내 거, 내 거고, 자네 거, 너 거.
일단은 힘들어도 나오면은 뭔가 하고 가고
그래서 풀리잖아?
스트레스도 확 풀리고. 집에 있어봐. 몸이 더 아파. 집에 가서 다시 몸살 날망정. 일단은 나와서 움직이면은 조금 낫지. 오늘 갑오징어도 잡고 쭈꾸미도 잡고 개조개도 잡고. <laughs> 개조개 만통이네. 자, 일찌감치 그만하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또 고생했어.
자네가 고생했지.
내가 왜 고생해?
개조개 잡느라고.
난 재밌었어. <clears throat> 엄청 재밌었습니다. 여기 뭐 뭐 들어간 거야?
해삼, 낙지, 갑오징어.
우와. 오, 먹음직스러워 보인다.
낙지는,
그래요. 잘 먹겠습니다.
소나무,
야, 바다 한번 갔다 오면은 아주 뭐 이렇게 지쳤냐?
풍성해.
살이 꽉 찼네.
맛있겠다.
개조개 볼까?
<laughs> 또?
아,
이거를 어제 우리 남편이 다 까버려가지고 그다음에 양파, 고추, 실파까지 이렇게 넣을 거야.
마늘,
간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아이고 탔다. 너무 멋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맛있는데?
10,000원에?
자, 먹어봐야지.
이건 간 안 해놓은 건가?
자체 내 간이 있어서 간하면 짜지. 이건 미역은 그때 저기 가서 따온 거, 해루질 가서 따온 거. 거기에 개조개 넣고 끓인 미역국. 개조개 판이네.
고기도 있어.
남들이 보면 엄청 잘 먹고 사는 줄 알아. 매일 이렇게 잘 먹는 건 아니고요. 어쩌다. 이거 이렇게 해갖고 따로 구우니까 더 맛있는데? 먹기도 좋고. 마지막 개조개 내 것. 식었다. 식어서 빳빳해졌다. 땅.